안녕하세요. 전 성수의 큰아들 소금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SNS에서 핵 인싸가 되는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2019년 우리 모두 주인공이 되도록 해봐요. 오늘 홍스 메이크업 팁은요, 사진에서 좀 더 아름다워 보일 수 있도록 눈에 포인트를 줘봤어요. 저는 인조 속눈썹을 위와 아래에 붙여서요, 과감하게 표현을 해봤고요. 립은 반대로 약간 옅은 컬러를 선택해서요, 전체적인 메이크업 밸런스를 맞춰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수소 성분이 들어간 항산화 작용을 하는 토너로 얼굴 전체를 촉촉하게 해주세요. 세럼을 써봤어요. 겨울철이라 보습이 중요하니까요. moisturizer 대용으로 얼굴 전체를 따뜻한 손바닥을 이용해서 펴발라주세요. 세럼이 충분히 피부에 스며들도록 5분 정도 시간을 가지신 후에 화장을 하시면요, 피부 메이크업이 훨씬 더 잘 표현되고요. 이 단계가 잘 되면 화장 후에 피부 안에 속당김이 없답니다. 뉴트로지나로 유명하죠? 입술 역시 보습해줍니다. 프라이머입니다. 오늘은 옐로우 톤으로 선택해서요, 얼굴을 tone up 시켜줄게요. 가벼운 텍스처감이어서요, 프라이머로서 내추럴하게 표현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이었어요. 오늘 제가 쓰고 있는 저 스펀지요, 일본 드럭스토어에서 샀는데요. 양 끝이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스펀지예요. 그래서 물에 충분히 적신 후에 꼭 짜서 물기를 살짝 머금은 상태에서 씁니다. 네, 붉은 피부 트러블을 잡기 위해서요, 커버감 있는 컨실러를 이용해 봤어요. 이런 붉은 톤의 그런 트러블 커버는요, 피부 메이크업 전에 한다든가 아니면 후에 그렇게 선택해서 쓰신다거나 아니면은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 전 단계, 후 단계에 다 하셔도 좋은데요. 저는 오늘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전 단계에 약간 thick한 텍스처 컨실러를 이용해서요, 저처럼 저렇게 손으로 약간 녹이듯이 저렇게 꾹꾹 누르듯이 펴발라 주셔서 쓰셔도 좋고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1차 커버를 꼼꼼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피부 표현을 해주시면요, 화장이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요. 피부가 투명하게 표현될 수가 있어요. 스틱 파운데이션 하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은 본인 피부톤보다 반톤 밝게, 바깥쪽은 본인 피부톤보다 반톤 어둡다거나 아니면 본인 피부톤으로 선택을 하셔서 전체 피부 메이크업과 얼굴 윤곽을 동시에 함께 잡아주고 있습니다. 스펀지의 뾰족한 부분은 눈가나 코 주변에 디테일하게 터치를 해주시고요. 스펀지의 넓은 면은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옆으로 문지르는 게 아니고요. 꼭꼭 두드리듯이 찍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면요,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요. 스펀지에 지금 물기가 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촉촉하게 피부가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전 단계의 붉은기 커버 해놓은 그 부분이요, 무너지지 않으면서 함께 피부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부 표현은 한 번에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는요, 조금 정성을 들여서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지속력이 좋겠죠. 목 라인 부분도 꼼꼼히 체크해서요, 파운데이션 연결해 주시고요. 피부가 훨씬 더 촉촉하고요, 투명하고 맑게 표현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 주세요. 루즈 파우더예요. 아이브로우 속을 포송포송하게 만들어 줄게요. 아나스타샤의 taupe 컬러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세련돼 보이는 그런 얼굴 전체 분위기를 위해서요, 눈썹 산이 부드럽게 있는 아치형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눈썹 끝은 선명하지만요, 부드럽게 끝이 마무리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힘을 빼시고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조금 힘이 드신 분들은요, 저처럼 끝을 시원하게 길게 뽑듯이 그냥 편안하게 뽑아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다 완성한 후에 면봉이나 컨실러를 살짝 찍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 길이를 잘라주시면요, 좀 더 쉽게 표현할 수가 있답니다. 투명 마스카라로 눈썹 앞머리를 살려줄게요.
홍스가 굉장히 잘하는 그런 팁 중에 하나죠. 자, loose powder예요. 파우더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얼굴 전체에 굉장히 얇게 펴발라 주시는데요. 문지르기보다는요. 돌돌 돌려가면서 파우더 처리를 해주세요. 모공이 넓다거나 피부 트러블이 있고 요철이 있는 부분들이요. 파우더를 얇게 발라줌으로 인해서요. 피부 표면이 매끄럽고 뽀송뽀송해 보일 수 있어요. Face line 한 번씩 터치해 주시고요. 아이라이너입니다. Micro Liner Ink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제품이었는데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히 메꿔주시는데 지금 제가 써보고 있는데요. 저 제품은 이름처럼 몹시 얇아서요. 저런 용도로 쓰기 굉장히 좋았어요. blending도 지금 살짝 해주고 있는데요. 저 그 눈매 라인은요. 보통 살과 살이 부딪혀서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많이 번지는 그런 부위죠. 그래서 보통 waterproof 그런 제형의 pencil을 이용해주면은 굉장히 화장이 깔끔하게 라인 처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blending은 많이 되진 않는데요. 그래도 그냥 터치상 한번 해줘봤고요. Eye primer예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아주 소량을 덜어서 눈두덩이 전체에 얇게 펴발라주세요. 그럼으로써 섀도우의 발색력을 높이고요. 섀도우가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지속력을 주는 그런 기능을 한답니다. 혹시 저 제품이 없으면 컨실러를 얇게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 주셔도 좋아요. 아이섀도우입니다. Neutral 컬러의 파스텔 톤 핑크와 coral류의 느낌의 컬러를 선택하셔서요. 눈썹 꼬리뼈를 빼시고요. 눈두덩이 전체에 blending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주 옅은 음영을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미세한 음영이지만요. 전체적으로 나중에 섀도우를 완성했을 때 이 기본이 되는 basic한 컬러가 굉장히 큰 효과를 줘요. 그래서 충분히 blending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Eyebrow도 한번 터치해 주시고요. 옅은 펄감이 있는 브라운 컬러예요. 납작한 섀도우 브러쉬로요. 눈동자가 덮여진 eye hole 부분 주위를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펴발라주세요. 이때도 그 붓의 터치를 자세히 보시면요. hole을 잡는 데 있어서도 아주 조그만 그 서클 모션이라 그러죠. 동그랗게 동그란 그런 그 붓터치를 굉장히 계속해서 해주면서요. 라인을 따라서 펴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본인의 그 취향에 따라서요, 조금 eye hole을 살짝 더 보일 듯이 표현해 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널쩍하게 중간 정도 오는 높이로 해서 펴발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진상이라 약간 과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크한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요, 쌍꺼풀 끝에서 눈 라인을 확장하듯이요, 포인트로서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끝에 점을 찍듯이 톡톡 먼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넓지 않게, 너무 퍼트리지 않는 듯이 그 정도 선에서 블렌딩을 해주세요. 언더 역시 총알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해주는데요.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는요, 약간 밝은 톤으로 언더를 해주고 있어요. 네, 저는 좀 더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브라운 톤 눈매의 음영을 위해서요, 항상 붉은 계열의 섀도우를 아주 미세하게 섞어주는 편이에요. 정말 레드 계열이라기보다는요, 핑크나 피치 톤의 그런 컬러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아주 미세한 양을요, 섞어주시면 브라운이 훨씬 더 부드러워 보여요. 반대로 피치나 핑크톤 섀도우에 브라운을 넣어주시면 훨씬 톤 다운된 안정감 있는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된답니다. 네, 이제 아이섀도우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전체 섀도우를 부드럽게 블렌딩해서 믹스해주세요. 자연스러운 음영을 완성해 줄 수 있습니다. 충분한 블렌딩이 굉장히 눈매를 그윽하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속눈썹을 붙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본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인형 속눈썹 같은 그런 제가 보기에는 꽤나 인위적인 그런 속눈썹이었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먼저 풀을 바르고 풀이 좀 꾸덕하게 말랐다 싶을 때 속눈썹 라인에 최대한 밀착시켜서 중간 몸통 부분을 고정을 먼저 시키고, 그리고 앞과 끝을 고정시켜주는 그 방법이죠. 본인이 메이크업을 할 때는 본인 손가락으로 속눈썹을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내 눈매에. 네, 저처럼 면봉을 이용해서요, 붙여주셔도 좋은데요. 끝하고 앞은 왜 잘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렇게 속눈썹을 위로 치솟듯이 올려서요, 잠깐 동안 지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지그시 눌러서 내려주시면요, 자연스럽게 붙여진답니다. 언더 속눈썹을 붙이고 있어요. 한 마디, 두 마디, 여러 개 랜덤하게 자르셔서요, 똑똑 붙여주세요. 그리고 붙이신 이후에는 살짝 속눈썹을 세워주셔야지 언더 내 실제 속눈썹 같이 보이겠죠?
네, 아이라인을 바로 연결해서 발라 볼게요. 네, 펜슬 타입을 이용해서요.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착 달라붙을 수 있도록 라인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라인이나 마스카라가 강조되는 그런 눈매다 보니까요. 제가 약간 눈꼬리가 올라간 새초롬해 보이는 그런 눈매를 위해서요. 윙이 있는 라인이라 그러죠. 약간 위로 올려서 뽑아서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저런 부분은 저렇게 채워주시고요. 저는 약간 새침대기 같은 눈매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보면은 개인적으로. 네, 아이브로우 블렌딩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아까 썼던 브라운과 피치 핑크를 섞어서요. 저 인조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세요. 그랬을 때 나중에 마스카라 하면요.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여요. 마스카라 바로 발라볼게요. 마스카라대를 저렇게 세워서요. 조금 과감하게 그냥 점을 찍듯이 마스카라를 마치 저 속눈썹 위에 얹듯이 뭉치듯 발라주세요. 위도 한번 1차적으로 저렇게 한번 쓸어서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속눈썹의 끝부분을요. 가로 방향으로 마스카라 솔은 세워서 가로 방향으로 저렇게 뭉치듯이 터치를 해주세요. 그랬을 때 그 뭉쳐서 표현한 그 마스카라가 훨씬 더 표현력이 좋습니다. 마스카라는 다 마른 후에요. 아이 리무버를 이용해서 지우면은 톡톡 잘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 단계 이후에 뷰러와 그리고 불고데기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정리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치크예요. 핑크와 코럴을 섞어서요. 광대뼈 안쪽 너무 넓게 펴바르지 않은 정도로 해서 오늘은 표현해봤어요. 턱도 약간 터치했습니다. 네, 눈 주변을 깨끗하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금까지 한 여러가지 메이크업들이요. 여러가지 색깔이라든가 아니면 마스카라 등으로 인해서 여러가지가 믹스되다 보니까 눈매 근처가 탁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전 섀도우와 블러셔를 해준 다음에 그 이후에 watery한 그런 제형의 컨실러를 이용해서 깨끗이 눈매 근처를 닦아내 주듯이 밝혀주곤 해요. 그러면 훨씬 화장이 나중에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요. 그리고 메이크업의 요소 요소들이 훨씬 더 부각돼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거든요. 그래서 눈매 근처는 아무래도 조금 세심하게 손으로 꼼꼼하게 펴발라 주시고요.
입술 라인도 저 브러쉬에 남은 그 잔여된 컨실러 정도로요. 깨끗하게 얼굴 전체를 중간중간에 닦아내듯이 발라주면서요. 얼굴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자, 립스틱을 발라볼게요. 강한 마스카라로 눈매가 강조된 그런 메이크업을 위해 했잖아요. 그래서 입술은 옅은 파스텔 톤 느낌의 neutral 느낌의 peach나 핑크 계열의 lip 컬러를 선택해봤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요. 그래서 립스틱 브러쉬를 이용해서요. 일단 그냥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냥 펴발라 주시고요. 너무 두껍지 않게요. 조금 투명하게 표현되면 오늘 좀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블렌딩 해주시고 면봉으로 입술 라인을 한번 뭉갠다는 의미 있죠? 이렇게 라인을 또렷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세요. 입술 라인이 명확하지 않거나 아니면 뭐 입술의 결점이 내가 너무 싫다, 그래서 좀 커버하고 싶다 하고 싶은 분들은요, lip liner로 fixing을 할 수 있겠죠? 도톰하게 할 수도 있고요. 입술 산 모양을 좀 바꿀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내가 가진 입술의 결점을 조금 커버해주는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 과정을 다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다 한 후엔 티슈를 한번 닦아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죠? 하이라이터 지금 하고 있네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메이크업 아이템 중에 하나죠. 스틱 하이라이터요. 그래서 빛이 봤을 때 얼굴의 윤곽에서 가장 높은 부분, 광대, 코끝, 입술산, 또 턱이 없는 부분들은 턱의 끝부분 정도에 highlighting을 주셔서요. 윤곽이 살아나고 건강해 보이는 그런 피부톤을 완성해 주세요. 아, 지금 너무 아름답네요. 오늘은 점을 살려볼게요. fixing 스프레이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평상시 내 모습에서 벗어나서요. 색다른 느낌의 얼굴로 SN상의 멋진 인싸가 되어보세요. 근데 홍이모 이번에 인싸 의미 처음 알았다? <laughs>